You can't wait on other people to be what you've been called to be. You can't wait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조류생태과학관 옥상 전망대에 올라와 있습니다.
wait on the stop running, run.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여러분께 이 광경을 함께하고 싶어요.
Stop run, run. But I can't stop running.
저와 함께 시선을 같이 해주세요.
Listen, listen to me, hear me. You can't stop chasing your dream just because somebody in your life won't chase it with you. You can't stop believing in yourself just because somebody in your life won't believe in you. You can't stop chasing the dreams of your life just because when you know when you do it, you're gonna have to do it all by yourself.
왕송호수는 저수지 용도로 해서 만들어진 곳입니다. 지금은 여름이라 논에 물이 많이 필요할 때죠. 초평동에 있는 수, 수많은 논에 물을 대기 위해서 지금 물이 많이 빠져, 저수지에 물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물이 많이 빠져 있을 경우에 찾아올 수 있는 새들과 그리고 물 깊이 있는, 깊, 물의 깊이가 있을 때 찾아올 수 있는 새들의 종류가 조금 다릅니다. 보시면 흰색, 어, 점점이 보이시는 흰색 점은 백로들이에요. 중대백로가 와서 얕은 물에서 거닐면서 먹이를 지금 찾고 있습니다. 그 먹이는 바로 왕송호수에 있는 작은 물고기들이 될 거예요. 어, 조-, 왕송호수에 오시는 분들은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철도박물관도 방문하게 되는데요. 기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디를 향하는 기차일까요? 지금 저 멀리에 아파트 앞쪽에 보이는 기와집이 있는 곳이 바로 철도박물관입니다. 야외에는 어, 박물, 어, 문화재로 기념된 차량도 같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다시 오, 헬리콥터가 날아다니는데요. 여러 대가 같이 날아가는데 무슨 일일까요? 왕송호수는 산사, 사람들이 산책할 수 있게 만든 습지와 연꽃 정원, 연꽃 습지가 별도로 있어요. 지금은 너무 더워서 걷기 좀 힘들지만 봄, 가을에 많은 산책하시는 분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스카이레일 전망대를 끝으로 오늘 소개는 마치도록 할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